코로나십구 속 두 번째 수능 시험이 시작됐습니다. 경기 지역에선 십사만 삼천여 명의 수험생이 응시했는데요. 경기도교육청은 학생들이 안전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성원기자의 보도입니다.
이 년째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수능을 치르는 수험생들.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수험장 앞은 별다른 응원 없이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학부모들은 가벼운 응원만 전하고 대부분 자리를 떴습니다. 수험생들의 교통안전을 위해 경기 남부 지역에선 교통경찰 칠백 명이 투입됐습니다. 모범운전자 수백여 명도 함께해 수험생들의 입실을 도왔습니다.
우리는 늘 교통안전을 갖다가 유의해가지고 어, 국민의 생명과 자산을 보호하는데 의무를 모범운전자로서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포근해서 수험을 잘 치를 것 같고.
오전 여덟 시 십 분을 기점으로 수능시험장의 문은 모두 닫혔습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모두 십사만 삼천여 명이 수능에 응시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약 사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수능시험장은 총 삼백사십구 곳으로 이 가운데 스물여섯 곳은 자가격리 중인 학생들을 위해 별도로 마련됐습니다. 발열과 기침 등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학생들은 일반 시험장 내에 별도로 마련된 장소에서 따로 시험을 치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전날까지 모든 시험장에 소독을 완료하고 여분의 마스크를 비치하는 등 방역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모든 시험장에 대한 철저한 방역 작업을 했으며 수험생이 안전하게 수능을 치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와 달리 올해 수능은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 칸막이 없이 치러집니다. 수험생들의 마스크가 훼손되는 등 불편함이 있을 경우 즉시 대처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은 제이 외국어와 한문을 끝으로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종료됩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